네, 서울시 NPO 지원센터의 박성정입니다. 반갑습니다.
지혜로운 시민들이 자기 삶의 문제를 기반으로 해서 사회 문제에 관여하기 시작했다고 생각을 합니다.
희망과 인내는 함께 가야 한다고 하죠. 변화를 만들어 간다는 것도 또 결국 이렇게 조금 더 만나고 고민하고 나누는 과정을 통해서 함께 현실로 만들어질 수 있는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
택시 운전을 하는 분입니다. 제가 이분을 처음 만나게 된 것은 한 10년 전이죠. 촛불에서는 저도 함께 했죠.
So this group, we had about 20 people who participated, and they practiced over. I'd like you all to take 1 minute.
그래서 할머니의 하나의 예술 문화 운동이기도 합니다. 알겠습니다. 저희도 고민.
International Consortium of International Journalists. Recently they worked
경험을 하고 생각을 했던 이야기를
필요할 것이고, 그래서 나는 지금부터 농사를 지어서 그 스킬을 익히고
Hackathon-like events organized by like designers, coders, policymakers.
회사입니다. 저희는 컨설팅도 하고 오늘 오신 분들이 상당히 젊으시고
말씀하신 부분이.
그 데모, 그때의 상황, 또 어떤 경험을 통해서 깊이와 넓이를 어떻게 만들 수 있을까? 변화가 일어나기 위해서는
자기 이름 이외의 것을 두 가지 이상 소개하셔야 합니다. 그러면 돌아다니시면서
변화를 만드는, 변화를 필요로 하는 것은 무엇을 저희가 이렇게 시작을 해서 혹시 펜을 갖고 계시다면.